방법이 어떻습니까? 어떤 겁니까?
뭐 오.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3루 주자 득점, 2루자도 홈으로. 조동화가 2타점 적시타로 오늘 경기 차이를 만듭니다.
되는데 두 명의 타자가 무사히 지금 주자가 출루했는데 초구 타격은 조금 아쉬워요.
우중간 타구가 멀리 갑니다. 이 타구가 담장까지 갑니다. 선행주자 나주환 홈으로 뜁니다. 홈으로 여유있게 들어오면서 한 점을 더 추가하는 SK. 2사 후에 신현철의 적시타 3대 0입니다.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걷어 올렸습니다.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중견수가 쫓습니다만은 이 타구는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오.
이재원의 솔로 홈런 시즌 4호 4대 0을 만듭니다.
참 이재원 선수 앞선 두 타석에 안타가 없었지만 이 사를 치는 이 타격감을 세 번째 타석에서 유감없이 보여줬습니다.
앞서 그렇습니다.
이재원은 4할 타자입니다.
있거든요.
그렇죠. 변화구 잡아당깁니다. 3루 강습 타구 막았습니다. 최정 1루 송구가 빗나갑니다. 그리고 옆으로 흘렀습니다. 더 이상 가지 않는 나바로. 선두 타자가 내안타로 출루합니다. 3볼 제구가 되지 않습니다. 볼넷. 오늘 경기 끝까지 미궁 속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수비수들이 당황할 수도 있습니다.
이 날씨가 변수가 됐습니다.
네.
결국은 볼넷. 오늘 경기 끝까지 만루의 기회가 삼성에게 찾아왔습니다. 박희수와 허웅의 선택입니다. 맞았습니다. 밀어내기로 오늘 9회에 마무리 투수 박희수가 점수를 허용합니다. 4대1. 그리고 만루.
자, 지금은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 하더라도 박희수 선수가 너무 몸쪽을 붙이려고 했던 것이 지금 몸에 맞는 볼이 되어
석점의 점수차. 걷어 올립니다. 멀리 갑니다. 담장 쪽 넘어 맞고 떨어집니다. 주자 두 명이 나란히 홈으로 뛰어듭니다. 그리고 3루 2루 담장을 맞추는 적시타. 경기는 4대3이 됩니다.
그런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1-2의 카운트. 맞았습니다. 몸에 맞는 공. 박희수가 이번 이닝에 두 개 몸에 맞는 공을 허용합니다. 만루. 그렇습니다. 또 맞았어요. 이렇게 박희수가 시즌 두 번째 블로운 세이브를 기록합니다. 경기는 4대4. 넉점의 리드와 선발 윤희상의 승리가 날아갑니다. 연투수 왼쪽 좌익수 정면 3루자 홈으로 뜁니다. 홈에 연결 득점 역전. 그리고 공 빠지면서 주자는 3루 1루입니다. 넉점을 극복해내는 삼성의 9회 초입니다. 이제 스트라이크 하나. 스윙 경기 종료.
삼성이 오늘 극적으로 SK와의 경기에서 0대4 경기 5대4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정말 오늘은 SK가 삼성을 상대로 정말 편안하게 오랜만에 경기를 좀 쉽게 쉽게 이끌어갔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역시 한국 시리즈 3번 우승한 삼성의 저력은 오늘도 보여줬습니다.